스타듀밸리에 여러분이 몰랐던 다양한 비밀들이 숨겨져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마흔세 가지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알고 있던 내용이다 하시는 분 혹은 이거 말고도 더 있다 하는 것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스타듀밸리 처음 로고 화면에서 마우스를 클릭하면 선글라스가 사라지고 꽥 하는 소리와 함께 캐릭터의 눈이 보이게 됩니다. 스타듀밸리 타이틀 메뉴에서 ip사귀를 열 번 누르면 로고 위에 세 마리의 주니모가 나타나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이 문자를 열 번 클릭하면 안에 숨어있던 외계인이 문을 열고 나와 인사를 해요. 또 더블유를 열 번 누르면 나비들이 이렇게 나타납니다. 돼지마차 상인은 가끔 희귀한 작물 씨앗을 파는데 이 씨앗을 가을에 심으면 한 달 동안 작물이 자랍니다. 한 달 후엔 달콤 보석베리가 되는데 이 달콤 보석베리를 가지고 비밀의 숲으로 가서 왼쪽 구석에 있는 석상에 받치면 별방울을 줍니다.
아, 이런 데 숨어 있었네.
일 년차 겨울이 되면 오전 여섯 시, 오후 네 시 사이에 농장에서 버스 정류장으로 나가는 길에 크로버스 이벤트가 열립니다. 도망간 크로버스는 발자국을 따라가면 있는 덤불 안에 있습니다. 덤불을 클릭하면 크로버스가 놀라며 나타나 돋보기를 주는데 그때부터 스타듀밸리 비밀 쪽지를 주울 수 있게 돼요. 그 안에 신기한 쪽지들이 많다고 하니 놓치지 말고 이벤트를 보도록 합시다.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루이스 회장의 보라색 반바지 퀘스트를 받게 되는데요. 이 보라색 반바지엔 신기한 비밀들이 있습니다. 보라색 반바지는 마니의 방 안에 있고 마니와 호감도를 사 이상 채우면 들어갈 수 있는데요. 이 보라색 반바지와 금주개를 에밀리의 재봉틀에서 재단하면 테두리가 장식된 행운의 보라 반바지가 제작되는데 퀘스트를 깰 수도 있고 플레이어가 입을 수도 있습니다. 입은 상태로 마니와 대화를 하면 특별한 반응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플레이어의 바지 슬롯에 계단을 넣으면 금주개와 재단한 것과 마찬가지로 테두리가 장식된 행운의 보라색 반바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저건 몰랐다.
가을에 열리는 품평회 농가 전시에 반바지를 놓으면 마니는 끝까지 못 본 척을 하고 시장님은 당황한 엉덩이를 내비치는데요.
아니, 아니 이게 뭐여, 내 빤스 아니여.
플레이어는 실격 처리되고 루이스가 비밀을 지켜달라며 뇌물로 스타 토큰 칠백오십 개를 줍니다. 단단히 숨기고 싶긴 한가 보네요. 진열대에 바지를 놓고 마니에게 말을 걸면 마니의 특별한 반응도 볼 수 있습니다.
어우, 장난꾸러기.
루아우 축제에 있는 스프에도 반바지를 넣을 수 있는데요. 그 후 스프 시식을 하게 되면 도지사가 스프를 먹다가 반바지를 발견하게 되는데 루이스와 마니의 아주 재미있는 반응을 볼 수 있습니다. 남쪽 숲으로 가면 모자 팜생쥐에게 다양한 모자를 살 수 있는데요. 이 모자를 플레이어 말고도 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로빈에게 가서 마구간을 지으면 말이 함께 오는데 이 말에게도 모자를 씌울 수 있습니다. 몹시 귀여워요. 모자는 변경도 가능하고 벗기고 싶으면 다른 모자를 들고 우클릭을 하면 벗겨집니다. 그리고 세 번째 희귀한 허수아비에게도 씌울 수 있습니다. 씌운 후 모자 교체는 가능하지만 제거하려면 허수아비를 부셔서 회수 후에 다시 설치해야 하는데요. 이 희귀한 허수아비는 사막에 있는 카지노에서 얻을 수 있어요. 끝인 줄 알았지만 놀랍게도 수족관이 있다면 성게에게도 모자를 씌울 수 있습니다. 정말 귀엽지 않나요? 스타듀밸리의 토끼발이라는 아이템에는 숨겨진 기능이 있습니다. 플레이어가 미혼인 상태에서 결혼 가능한 남자, 여자 엔피씨에게 모두 부캐를 주고 호감도 십 이벤트를 받다면 여자는 헤일린의 집으로, 남자는 술집으로 가게 됐을 때 문어발 이벤트라고 해서 엔피씨들이 불같이 화를 내는 이벤트가 발생하는데요. 토끼발을 들고 가면 문어발 이벤트가 아닌 다른 이벤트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행운의 부적 같은 걸까요? 신기하네요. 이벤트 내용은 스포가 될 수 있으니 생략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볼 수 있는데?
아, 가르쳐줬잖아. 엔피씨들에게 고백도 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결혼을 할 수 있으니 아이도 가질 수 있고 이혼도 할 수 있는데요. 이혼 후 마녀의 집으로 가서 제단을 클릭하면 배우자와의 모든 기억이 리셋되고 아이가 있다면 무지개 파편을 바쳐 모두 비둘기로 만들어 날려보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벤트를 보고 난 후에는 기이한 일들도 벌어진다고 하네요. 비둘기로 날려보낸 후 집에 전화기를 설치해놨다면 이런 전화가 온다고 합니다. 수화기를 귀에 대자 거친 잡음이 들린다. 하지만 잡음 사이로 다른 무언가가 들린다. 다른 세계에서 온 것 같은 목소리가 네가 우리를 저버렸다. 누구에게서 온 전화인지 알 수 없지만 혹시 아이들이 하고 싶은 말은 아니었을까요? 그 후 가을 이십육 일에 티비를 켜면 물음표라는 채널이 생기고 클릭하면 티비 화면에서 고대 인형이 나타나며 으스스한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고대 인형이 티비 밖으로 튀어나오는데요. 그 후 마녀의 숲에 있는 제단 앞으로 가면 저주받은 고대 인형이 나타나 날아다니며 플레이어를 공격합니다. 이것을 잡으면 고대 인형은 거대한 검은 새로 변해 날아가는데요. 마녀의 오두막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저주받은 고대 인형이 다시 생성됩니다. 생명의 소중함을 알라는 뜻일까요? 조금 섬뜩하기도 하네요. 우리는 낚시를 통해 다양한 물고기와 보석들을 낚을 수 있는데요. 스타듀밸리 곳곳에는 숨겨져 있는 히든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기찻길 스파 입구에 있는 연못에서 경치라는 액자를, 마을 분수대에서 장식용 쓰레기통을, 비밀의 숲에서 벽걸이 화분을, 윌린의 뒷방에서 구명환을, 다 그리고 하수도인데요. 여기는 낚시 레벨이 십오나 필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바다 거품 푸딩을 먹어야 하는데요. 별 달린 음식만 낚시 레벨이 오가 올라가니 참고하시고 이걸 먹은 후에 낚싯대를 최대로 던지면 이렇게 귀여운 크로버스 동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막 가장 아래쪽 연못에서 피라미드 데카를, 진저섬 화산동굴 꼭대기에서 물리학 액자를, 그리고 화산동굴 일 층 왼쪽 아래쪽 비밀문으로 나와서 다람쥐 조각상을, 진저섬 해적동굴 가장 오른쪽 바다에서 대식가의 동상을, 그리고 진저섬 위로 올라와서 다람쥐가 있는 나무 조금 위쪽 숨겨진 길로 들어오면 딱 이 자리에서 낚싯대를 던집니다. 여기서 나뭇잎 그림을 얻어주고 진저섬 별장 오른쪽 동굴 연못에서 개구리 모자를, 그리고 해변 농장에서만 갈 수 있는 왼쪽 가장 아래쪽 숨겨진 스팟에서 보트 액자까지 이렇게 총 열두 개의 히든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화면에서 이름이나 농장 이름 혹은 좋아하는 것을 입력할 때 특정 command를 입력하면 효과음이나 아이콘이 출력됩니다.
보자, 그러면 내가 이렇게 만들면 내 이름에 이모티콘이 생겼어. 우와, 대박!
박물관의 불가사의한 잃어버린 책의 첫 글자를 모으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을 슈퍼의 섬, 주점, 오리마요, 장난감 상자, 수상한 롤. 이 정보로 세 개의 비밀 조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상한 롤을 들고 조딘의 집으로 가서 빈센트의 방에 가면 장난감 상자가 있는데요. 여기에 수상한 롤을 우클릭으로 넣으면 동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슈퍼의 섬을 들고 대장간 위로 가서 오른쪽 벚꽃나무 사이에 숨겨진 입구로 들어가면 중앙 나무 뒤에 있는 숨겨진 상자에 슈퍼의 섬을 넣으면 또 동상이 나옵니다. 마지막으로 오리알 마요네즈를 들고 거슨의 집으로 가서 당구대 위의 방에 숨겨진 상자에다가 오리알 마요네즈를 넣으면 동상이 나옵니다. 이렇게 총 세 가지 동상을 얻을 수 있네요. 비밀노트 열세 번째, 계절 상관없이 이십팔 일 낮 열두 시에 마을회관 옆에 있는 놀이터로 가서 미끄럼틀 뒤에 작은 숲을 광클하면 이렇게 귀여운 주니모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 분만 늦어도 못 찾으니 꼭 늦지 않게 가서 기다리세요. 전야제 전날 밤에 보름달이 뜰 때 이 보름달을 여러 번 클릭하면 평범한 보름달이 사람이 됩니다. <laughs> 캐릭터 호감도 확인 페이지에서 상세 페이지 속 엔피씨의 사진을 누르면 해당 캐릭터의 특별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호감도가 어느 정도 차있는 관계에서만 보이는 것 같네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확률에 따라 밤사이 이상한 캡슐 이벤트를 볼 수 있는데요. 며칠 뒤 캡슐이 깨져서 열리면 어두워졌을 때 버스 정류장이나 마을에서 일 퍼센트의 확률로 이렇게 검은 물체가 힐끗 지나간다고 합니다. 외계인이 탈출이라도 한 걸까요? 슬라임 부화기를 사용하면 펠리컨 마을이나 철로를 포함한 다른 지역들에도 슬라임을 부화시킬 수 있습니다. 마을에 부화된 슬라임은 마을 사람들과 이름으로 인사를 주고받는 등의 상호작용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모든 지역에 둘 수는 없고 몇몇 지역의 슬라임은 밤사이 사라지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채팅창에 특별한 명령어를 입력하면 개발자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시도 횟수에 따라 다른 메시지가 나오는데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네요. 채팅창에 치를 입력하면 미스터 치에게서 메시지가 옵니다. 마찬가지로 시도 횟수에 따라 다른 메시지가 나오네요. 비밀노트 열 번째, 비밀노트 십 번은 치의 도전 퀘스트를 완료해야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비밀노트를 확인한 후에 해골동굴 백 층에 도착하면 치가 이리듐 뱀 우유를 줍니다. 이름은 좀 별로지만 체력이 이십오나 증가한다고 하네요. 스타듀밸리에는 극악의 확률로 볼 수 있는 희귀한 대사가 있습니다. 마니의 가게에 들어갈 때 영 점 영일 퍼센트의 확률로 그녀가 다음과 같이 말한다고 합니다. 아, 루이스인 줄 알았네. 로빈이나 마니의 가게에 들어갈 때 그녀가 다음과 같은 말을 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루이스... 아... 확률이 극악이라 수없이 시도해봤지만 보지는 못했습니다. 인내심이 높으신 분은 꼭 한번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근데 로빈은 왜? 에이, 설마. 뭐 상상은 자유니까요. 비밀노트 열다섯 번째, 겨울 야시장이 열리는 날 인어쇼를 볼 수 있습니다. 인어쇼가 끝나면 쫑쫑쫑쫑 있는 다섯 개의 조개를 누를 수 있는 상태가 되는데요. 이때 일, 오, 사, 이, 삼 순서로 누르게 되면 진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진주 어디에 쓰는 거요?
사막에서 침대로 바꾸면 되지. 비밀노트 스물한 번째, 펠리컨 마을의 비밀 연애 현장을 볼 수 있는데요. 오전 열두 시 사십 분에 해변으로 가는 다리 왼쪽에 있는 덤불을 누르게 되면 루이스와 마니가 깜짝 놀라서 튀어나옵니다. 왜 덤불에 숨어 있을까요? 비밀노트 스물세 번째, 오전 여섯 시에서 오후 일곱 시 사이에 인벤토리에 메이플 시럽을 들고 비밀의 숲에 들어가면 이렇게 곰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이벤트 발생 이후에는 블랙베리와 salmonberry의 가격을 무려 세 배로 증가시켜준다고 합니다. 비밀노트 스물다섯 번째, 목욕탕 외부에 있는 연못에서 봄, 여름, 가을일 때 낚시를 하면 목걸이를 찾을 수 있는데요. 이 목걸이를 가지고 캐롤라인이나 아비게일에게 가면 되는데 목걸이를 가지고 아비게일에게 가면 호감도가 백이 올라가고요. 캐롤라인에게 가면 오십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스타듀밸리에 숨겨져 있는 마흔세 가지의 비밀을 함께 알아봤습니다. 몰랐던 사실이 꽤나 있어서 신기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다 아는 사실이었다 하시는 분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가시기 전에 좋아요 안 누르신 분은 지금이에요! 그럼 안녕!